안녕하세요. 신학생 민낯을 드러내다 프로젝트 개설자 김영수입니다. 현재 교회에 있는 많은 문제들, 학교에 있는 많은 문제들을 쌓아두고 덮어두고 숨겨두고 쉬쉬하고 했던 모든 문제들을 낱낱이 드러내서 우리의 스스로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고 실수가 있다면 바로잡고 옳은 길로 나아가려는 시도가 감리교 신학대학교 학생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감리교신학대학교 총학생회장 유승민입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학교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학생회를 시작했는데 학교는 병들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수 공동체의 논의를 통해 결정되어야 할 인사권은 이미 이사장에게 넘어가 있었고, 공정함이 없이 이루어지는 교수 인사 문제는 이미 선을 넘어가 있었습니다. 또 동의를 구하지 않은 불법 녹음과 이사회 회의 녹음 속에 담겨져 있는 이사장님의 여성 비하, 특정 학교 출신 비하, 특정 과에 대한 비하를 보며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 문제는 비단 신학교의 문제, 신학교만의 아픔이 아닙니다. 감리교단의 문제이고 기독교의 문제입니다. 또 기독교의 문제는 우리 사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신학하는 학생들은 장차 목회자가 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옳지 못한 일을 두고 묵인한다면, 그저 침묵한다면 훗날 이 학교를 졸업한 우리의 모습은 교계와 사회 앞에서 결코 떳떳한 목회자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총학생회는 한 달 전부터 이 일에 전면적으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한 달 동안 감리교단의 큰 교회 목사님들과 선배님들의 압박을 많이 받게 되었는데요. 가령 너는 앞으로 목회를 못할 거라. 총학생의 임기는 1년이지만 앞으로 너의 감리교 인생은 50년이야. 가난하고 돈 없고 줄설 라인이 없으니 투쟁하는 건 아니냐고. 학교 내 잘못을 세상에 밝히는 것을 부끄러운 줄 알라고 손가락질하고 삿대질하는 목사님들 앞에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들보다 옳지 못한 일을 묵인했을 때 마주하는 아픔이, 마주하는 어둠이 더 두렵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끝까지 밝혀 옳은 학교를 만들고 싶습니다. 너무나 무섭지만, 너무나 두렵지만 학생들이 차별 없이 다닐 수 있는 학교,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학교를 꿈꾸면서 떨리는 걸음을 내딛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한 저희의 걸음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커다란 힘입니다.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감리교신학대학교 총학생회 부회장 이민호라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현재 감신대에 일어나고 있는 학내 사태에 왜 학생들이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 또 왜 동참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학생들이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공부도 너무 힘들고요. 또 교회에서 사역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또 개인적인 일들도 너무나 많고, 또 연애하기도 너무나 바쁘고, 그렇게 힘든 청춘들, 신학생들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학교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우리는 학교의 주체이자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300만 원이라는 등록금을 내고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이 300만 원은 누군가에게는 정말 피와 땀을 흘린 수고로움이 있었던 돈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학교의 주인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들, 모든 어려움들, 모든 사태들에 있어서 우리 학생들이 주체가 되고 주인이 되어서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학교의 주인입니다. 이 주인의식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이 주인을 다른 사람들에게 뺏기고 맙니다. 학교의 주인 되신 학생 여러분들, 부디 이 학내 사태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정말 호소합니다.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함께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더욱더 연대하며 참여할 때에 이 하나님의 학교가 정말 정상화 되어지실 것이고, 우리는 분명 후에 2015년도 이때를 정말 강하게 또 선명하게 또 좋은 기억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품을 것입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